최근 급하게 상승했던 미국 시장이 여기서 하락을 한다면 한국까지 같이 조정받을 수 있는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 저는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말씀드리면, 안녕하세요. 지금 국내 주식시장이 완전 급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4일 연속으로 지금 장대 음봉이 나왔고, 코스닥 지수도 한 주 내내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8월에 지수가 한번 10% 정도 급락했을 때가 있었는데 설마 이 정도까지 다시 떨어질까 했는데 거의 그 수준까지 지금 떨어진 상황입니다. 최근에 미국 시장이나 코인 시장은 굉장히 강한데 국내 시장만 이렇게 약세를 보여서 놀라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장 변동성이 심할 때는 중요하게 봐야 되는 창이 하나 있는데, 키움증권 영웅문 HTS 기준으로 0782번 시간대별 투자자 화면 창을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매매 동향을 보시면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이 6, 7천억 정도 매도를 했고, 코스닥 시장에서는 딱히 매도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선물 시장에서는 아래 차트를 보시면 오전에는 외국인이 조금 매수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매도를 했다가 막판에 다시 매수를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늘 코스피를 좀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 요즘 제일 많이 떨어지고 있는 종목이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거의 5만원까지 떨어진 상황인데 오늘 삼성전자의 매매 동향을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오늘 400만 주를 매도한 것처럼 보이는데 이거 화면을 늘려보면 1400만 주나 팔았습니다. 그런데 5만원에 1400만 주면 금액으로 바꿔보면 외국인이 7,300억이나 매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봤었던 시간대별 투자자에서 외국인이 한 7천억 가량 매도했는데 오늘 외국인 매도한 게 전부 다 삼성전자 매도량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오늘 삼성전자를 집중적으로 매도를 했는데 삼성전자 주가가 이렇게 계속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공포를 느끼고 다른 종목들까지 투매를 하면서 지수가 떨어졌고, 그리고 최근에 삼성전자를 신용이나 대출받아서 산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이 이제 담보 부족 상황이 되면서 담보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종목들을 다들 매도를 하면서 오늘 지수가 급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미국 시장으로 140조 원의 자금이 빠져나갔다고 하고, 그리고 코인과 부동산으로도 많이 유출되면서 국내 시장 전망이 앞으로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지금 빠른 속도로 코스피가 2400포인트 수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단기 낙폭 과대 구간으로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하락을 주도했던 삼성전자의 경우 오늘 종가가 50,600원으로 마감을 했는데 중요한 지지선인 5만원을 이제 거의 앞두고 있습니다. 5만원이 중요한 지지선인 이유는 삼성전자 호가창을 보시면 5만원 위는 100원 단위로 움직이고 5만원 아래는 50원 단위로 움직입니다. 이런 가격을 호가 단위가 변경되는 가격이라고 말하는데, 이렇게 호가 단위가 변경되는 가격은 사람들이 의미 있는 가격으로 생각을 해서 이 가격 근처에서 한번 지지와 저항이 결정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5만원이라는 가격이 중요한 round figure 가격이면서 호가 단위 변경되는 가격이라서 매수하고 싶은 사람은 5만원 근처가 되면 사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가지고 있는 사람도 5만원 깨면 손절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5만원 근처가 주가의 변곡점이 될 확률이 높은 가격입니다. 코스피 급락은 전체적으로 종목이 안 좋았다기보다는 삼성전자가 이렇게 급격하게 하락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심리와 또 담보 부족 상태로 인해서 투매가 나오면서 나온 하락이라서 이걸 잘 생각해보면 단기적으로는 반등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긍정적인 면만 있는 게 아니라 부정적인 면을 살펴본다면 최근 주가 하락은 전 세계적으로 동시에 떨어진 게 아니라 한국 시장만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한국 시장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내일 미국 시장이 급락을 한다면 한국 시장은 또 다시 미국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한국 시장이 단기 낙폭 과대 구간이라고 하더라도 최근 급하게 상승했던 미국 시장이 여기서 하락을 한다면 한국까지 같이 조정받을 수 있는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 저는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말씀드리면, 국내 시장이 단기적으로 낙폭 과대 구간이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시장이 반등 시도를 할 때 시장보다 더 빠르게 반등할 수 있는 종목 위주로 매수를 공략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시장에서 강세를 보였던 주도 업종에 속하는 종목과 주도주에 속했던 종목들이 더 빠르게 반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최근 시장에 비해서 강세를 보였던 종목을 공략하는 게 필요하고, 저 또한 최근 주도 테마에 속한 종목이고 강세를 보였던 종목들 위주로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 분할 매수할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싸다고 막 매수하는 게 아니라 꼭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는 최저점은 절대 맞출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전부 최저점에 사겠다고 생각을 하면 내가 사려고 하던 가격보다 조금 위에서 반등을 하면 반등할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완전히 놓칠 수도 있는 것이고, 만약 내가 매수를 했는데 그 가격보다 추가 하락을 한다면 심리 상태가 완전히 무너져서 손절해야 될 자리에 손절하지 못하거나 버텨야 될 상황에도 손절을 해버려서 기회도 놓치고 큰 손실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점은 정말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적당히 낙폭 과대라고 생각되는 구간부터 하락하는 과정에 분할 매수를 한다면, 만약 조금만 매수했는데 반등을 하면 그 조금 산 물량이라도 수익을 실현하면 되는 것이고, 만약 추가로 하락한다면 더 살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오르든 내리든 둘 다 좋은 상황이 되고, 그렇게 되면 심리적으로 안정이 돼서 더 합리적인 판단을 하고 매매를 잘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국내 시장이 낙폭 과대 구간으로 들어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최근 시장보다 강했던 종목 위주로 저는 분할 매수로 공략할 예정입니다. 지금 시장이 계속 하락하면서 정말 힘든 상황인데 이럴 때 그냥 포기하고 계좌를 방치해두면 정말 회복 불가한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일수록 높은 변동성에서 또 기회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집중하셔서 합리적으로 잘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매매도 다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